안녕하세요, 앱모드입니다. 오늘은 집에 영양제 아무거나 있으신 분들이라면 삼 분 만에 사천오백 원을 받을 수 있는 언니의 파우치 이벤트를 소개해드려요. 칠월 십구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고요. 이 언니의 파우치는 화장품 커뮤니티인데 거의 매주 이벤트를 열고 있어요. 이번 이벤트로는 참여자 전원에게 사천오백 캐시를 주고요. 받은 캐시는 이렇게 자체 샵에서 네이버 페이 포인트나 아니면 스타벅스 쿠폰을 살 수 있으니까요. 꼭 참여해보시고요. 이번 이벤트는 자기가 쓰는 이너뷰티, 즉 영양제의 추천글을 하나만 쓰면 되는 간단한 이벤트예요. 삼 분이면 되는데 뭐 길어야 오 분 걸리고요. 댓글에 링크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이벤트 페이지가 나오는데요. 이벤트 참여하실 때 주의해야 될 점이 몇 가지 있으니까요. 꼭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참여해주세요. 안 그러면은 더 오래 걸리시거나 아예 상품을 못 받으실 수도 있어요. 이벤트 참여할 때요. 먼저 댓글에 참여 댓글을 남겨야 돼요. 어, 그 다음에 자기가 갖고 있는 영양제를 사진을 두 장을 찍어서 이너뷰티 게시판을 선택해서 추천글을 써주셔야 되는데요. 이때 이미지 두 장이랑 그리고 다섯 줄 이상의 글을 쓰셔야 돼요. 마지막으로 이벤트 페이지 밑에 있는 참여 인증 설문만 작성하면 끝입니다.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 더 있는데요. 그 글을 쓰실 때, 어, 이렇게 문자 및 기호 단순 나열, 뭐 크크크크 뭐 이런 식으로 반복적인 글을 대충 쓴다거나 하면 안 되고요. 뭐 다섯 줄밖에 안 되니까요. 뭐 그 영양제 맛이나 아니면 먹었을 때 효과 등만 쓰셔도 금방 쓰실 수가 있어요. 이벤트 참여자 전원에게는 이렇게 사천오백 캐시를 팔월 이일에 준다고 하고요. 그 받은 캐시는 아까처럼 자체 샵에서 쓸 수 있어요. 또 베스트 다섯 명에게는 삼만 캐시를 주네요. 먼저 참여할 때요. 이벤트 글 하단에 이렇게 댓글을 쓰셔야 되고요. 등록을 하시면, 어, 혹시 언니의 파우치에 가입을 안 하신 분이라면 이 에스엔에스를 이용해서 금방 가입하실 수 있고요. 댓글을 쓰셨다면요. 위에 있는 이 연필 모양 버튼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글을 쓸 수 있는데 이 게시판 선택 버튼 눌러서 이너뷰티 게시판을 선택을 먼저 해주시고요. 사진 두 장과 함께 다섯 줄 이상의 추천 후기 글을 쓰시면 돼요. 여유있게 저처럼 한 여섯 줄이나 일곱 줄 정도 써주시면 좋고요. 네, 글을 쓰시고 글 링크를 먼저 복사를 해두셔야 나중에 설문폼을 작성할 때 편해요. 어, 글을 쓰셨다면요. 밑에 마이 연파 버튼이 있어서 눌러주시고요. 그럼 my page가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 my page 화면을 캡처를 해두세요. 나중에 또 설문폼을 작성할 때 이 my page 캡처 사진을 넣어야 되거든요. 마지막으로 다시 이벤트 페이지로 돌아와서 하단에 이 참여인증 설문지 작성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이거 작성만 해주시면 끝납니다. 저도 이렇게 참여했고요. 이 언니의 파우치는 거의 매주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캐시를 모아서 한 번에 상품을 사는 것도 좋겠네요. 네, 앞으로도 좋은 앱테크들을 많이 소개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